왼코 교차뜨기입니다. 두 코 중에 뒤에 코를 먼저 떠주고 앞에 코를 뜨면서 먼저 떴던 코까지 빼주면은 왼코 교차뜨기가 됩니다. 원래는 빼서 첫 번째 코가 뒤로 가고 두 번째 코가 앞으로 와서 이렇게 떠주면 됐는데, 쉬운 방법은 뒤코를 먼저 떠주고 앞에 코를 떠주면서 뒤에 코, 뜬 코까지 코를 다 빼주면은 왼코 교차뜨기가 됩니다. 왼코 교차뜨기가 됐습니다.